오빤 강남스타일.
이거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좀 살살 뛰어야 돼.
어, 일로 와서 그래.
어이구, 잘한다.
잘했어, 잘했어.
빵.
빵.
그거는
어이구 잘하네. 어이구.
유준이 그리고 요즘 되게 웃긴다. 요게 근데 이 아저씨 돈 되게 많이 버는 것 같아. 왜냐면 노래 거의 다 알아. 진짜 나윤관 아저씨 그 전날에 내가 이 노래도 모르고 저 노래도 모르고 이 노래도 모르고 저 노래도 모르고.
어이구 잘하네. 어이구 잘하네. 에, 저기 저것도 봐.
유준 엉덩이.
어.
그치?
아, 어우 잘하네, 진짜.
에에에에에. 빰.
빰.
일로 봐야지.
유준아 이쪽
일로 봐야지.
빰.
빰.